한국전쟁으로 피난민들의 삶의 터전으로 발전한 깡통시장과 국제시장. 오늘은 깡통시장과 국제시장의 골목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모여든 피난민들이 생필품과 군수용품들을 팔면서 만들어진 시장. 돗대기 시장이란 별명이 더욱 친숙한 이곳은 부산광역시 국제시장입니다. 시장 골목으로 들어서자 구수한 냄새가 발길을 유혹하네요.
춥다. 춥다. 어머니.
응, 옳지요.
어시요?
응, 이빠이 할까?
<laughs> 어머니 딱 보시더니 널려보더니 일본 사람인 줄 아는가 봐.
어, 그래.
그지? 네, 일본 사람처럼 생겼나? 이거 와 이렇노?
어, 일본 사람 아이가.
어머니, 조금만 주세요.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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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됐어요.
와, 이거, 자,
나 많이 안 많이. 고마워. 여기가, 어머니 죽골목 하신 지가 몇 년쯤 되세요?
응.
어머니 죽 하신 지가?
25년 돼.
25년.
예.
이거 죽골목은
예?
죽집이 몇 집이나 될까요? 요 안에.
이제 막, 저쪽만 막, 조금 못해.
그지야?
어.
처음에는 어머니가 하시는가, 이게?
그래.
어머니.
내가 영, 운전대. 크게 다 생겨붙다, 이거. 응, 응.
아, 맛있다.
맛은 괜찮지?
맛도 괜찮고, 어머니. 요 그릇 요렇게 쫙 쥐고 있을 때 추우니까, 요 쥐고 있으면 따끈따끈하거든.
아, <laughs> 요래하지, 요래.
뜨거워. <laughs>
그 시절 피난민들의 굶주린 배를 든든하게 채워주던 뜨끈한 죽 한 그릇. 지금도 골목을 찾는 이들의 꽁꽁 얼어붙은 몸과 마음을 녹여주고 있습니다.
야, 딱 죽골목이 따끈따끈하다, 그지? 아, 죽이 있어 따뜻한지, 인심이 있어 따뜻한지. 와, 또 이거는 갑자기 손해. 와, 이거 좁나, 골목이. 와, 아이고, 두 사람 지나가기, 두 사람 지나가기, 끝이, 무엇이를 맛있는 걸 하는 거. 왔다 햇살 봐라. 아, 종합수리센터. 종합수리센터. 뭐를 종합수리 하십니까? 아, 시계수리. 아, 미싱 수리하는 것 같다. 시계하고 미싱.
뚝딱거리는 소리로 가득한 시계 수리점. 이 한평 남짓한 공간 안에서 못 고칠 물건이 없다고 하네요.
지금 눈에 하고 있는 게 돋보기입니까? 확대기. 그거 하면은 한 몇 배 정도로 크게 보입니까? 아, 3배. 아, 나, 어르신과 한번 그래 보고 싶은데. <laughs> 나도 그거 어째 보이는 거 한번 보고 싶은데. <laughs> 고맙습니다. 뭐를 봐야 되노? 네, 이거 박상이 있네. 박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가깝게 돼요.
갑자기 돼야 됩니까? 안경 쓰면 안 되네.
와, 오, 박상이 오를 지문 것도 다 보인다, 이거.
고장난 시계를 사이에 두고 누구도 물러설 수 없는 흥정이 벌어집니다.
한 2만 원 정도 먹으면은 그 술이 가능하거든요.
아, 너무 비싼데 2만 원은 뭐.
아, 2만 원 가는데 뭐 2만 원 가지고 뭐 비쌉니까? 그 소주 뭐 한 잔 값밖에 안 되는데.
아니, 나는 원래 술도 안 먹습니다만은.
예, 안 먹기 때문에 그래도 비싸게 치니까. 내가 15,000원 내가 그 아들 해드릴게. 예.
예, 들어가 있어, 어르신.
예, 예, 예.
예.
나는 나이가 77인데, 안 그래?
71이면요.
예.
나이는 뭐 얼마 안 되는데 뭐.
뭐, 77이면 많지
<laughs>
77은 뭐.
뭐 있어. 갑니다.
예, 들어가 있어.
예, 갑니다.
몇 푼 안 되는 돈이지만 단골 손님을 향한 넉넉한 인심이 느껴지네요. 군고구마 수레를 끄는 아저씨의 모습이 독특하죠. 계절의 찬바람이 머무르고 있는 깡통시장 골목. 올해도 어김없이 겨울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우와, 또 오랜만에 본다. 궁금해. 궁금해 할 수 있어.
얼마씩 이야기를 말씀하세요.
어제 파는데, 예.
최고 작게 파는 게 5,000원씩부터 팝니다.
아, 5,000원 수 있어.
여기는 이제 항상 열이 올라오잖아요.
예, 예.
그게 항상 보온밥도 똑같죠.
아, 보온밥도.
간단하지, 여기는.
<laughs> 근데 아저씨는 아까 보니까 이거 밀고 가시면서 운동하시면서 가시대요, 이래.
아픈 데 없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약 필요 없어요.
정말 예, 운동하시면서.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뜨끈뜨끈해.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 예.
예, 감사합니다.
와, 또 얼마나 추운지.
부산광역시 중구 신창동 국제시장.
어따, 이거는 뭐 짝짝이 이런 게 해놓은 것 같아. 이야, 짝을 다 집어놨네. 보면. 오!
저거 짝짓끼리.
짝짓기리, 그지? 이거 재밌네. 안에 울지 말았고, 물통.
응, 물통. 이거 없으면
그렇네, 아이디어. 고급 아이디어네. 이게 보통 아이디어가 아닌데. 예. 아, 또 별의별 게 다 있다. 야, 어머니, 옷집에 이거는 뭡니까?
예.
지금 목욕탕 이거는.
아니요, 손님들 앉아가 고르라고.
아, 앉아서 골라라고?
이렇게 서서 고를 수는 없다, 아닙니까?
아, 앉아서. 이거 무조건 1,000원입니까?
예, 예. 그거는 무조건 1,000원이에요.
여기에?
그거는 무조건 3,000원이고. 다 다른 거죠.
<laughs>
한국전쟁 당시 미군 부대에서 나온 군복과 헌옷들을 모아 팔면서 만들어진 국제시장 구제골목. 벌써 60여 년이란 세월이 흘렀지만 손님을 향한 따뜻한 배려는 지금도 여전합니다.
아, 이거는 벽돌, 빨간 벽돌. 이걸, 아, 이거 요거는 완전히 나무로 시작한 거다. 옛날 옛적 집 그대로네. 흘러간 옛 노래. 국민교육헌장. 뭐 이렇게 다 있네, 이게. 아, 어르신 안녕하십니까? 국민교육헌장. 우와. 저강은 알고 있다. 갯마을. 아, 대단하다. 이거 소리도 끝나네, 이거. 여기서 나는 겁니까, 지금? 장난감. 아, 이거 만만찮네. <laughs> 여기저기 또 있어. 한두 개 있는 게 아니야.
복잡하니까.
이번엔 꽁꽁 숨겨두었던 보물을 꺼내오십니다.
아, 그거예요? 선생님 말씀하시는 게? 예? 이게 50년대 거? 하. <laughs> 아, 이게 다 세트가 있어야 된다, 그죠?
흥겨운 음악 소리가 퍼지자 금세 구경꾼들이 모여듭니다.
이거 그때 우리 학교 다닐 때 국민학교 학교 때 이거 하나 정계에서 하나 딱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 그때 부자라고 했다 그 집에.
아, 이거는 한 고을에 한 마리에 한두 개밖에 없었어요.
예.
정계에서 하나 딱 그 나온.
아.
무슨 사연이 있기에 오래된 축음기들을 지금까지 간직하고 계신 걸까요?
근데 이 음악을 듣게 된 동기가 어떤 동기예요? 이런 거 모으시게 된 동기.
아, 6.25 사변 때,
예, 예.
피란 내려가지고 휴전될 무렵에 그 상위 용사들 촌이 있었어요.
아, 피난 오셨어요? 예. 아, 예.
거기에서 이걸 틀어가지고서는 대형 마이크를 가지고서는 그 동네다가 막 그냥 노래소리가 틀어줬다고요.
아, 아, 예.
옛날에요.
예, 예.
53년도에.
예.
그때부터 내가 이걸 갖다가 이런 곳을 갖다가 좋아하게 되는 거예요.
구슬픈 가락 속에서 고달팠던 삶을 위로받았던 나날들. 꿈과 낭만이 있었던 그 시간들은 지금도 이 골목 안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광복로 쌈지골목길? 아하, 쌈지골목길이 생겼네. 야, 광복동 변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다르다. 골목은 살아있다, 다. 에?
골목은 살아있다. 그림 좋네요.
지난해 10월 지역 작가들을 대상으로 작품을 공모하면서 만들어진 쌈지골목.
하하, 이거는 관계가 묘한 관계네요. 아하, 부러운 관계인 것 같기도 하고 삼각관계인 것 같기도 하고. 야들은 300원짜리 커피 마시고 300원짜리 커피 둘이서, 저는 8,000원짜리 커피 마신다. 아, 300원짜리끼리 잘 사귀고 있다는 뜻입니까? <laughs>
천사의 미소처럼 새들의 노래처럼 이토록 사랑스런 당신이 좋은걸요.
예술가들의 기발한 상상력이 굽이진 골목에 새로운 꿈을 그려주었네요.
어서 내게로 와요. 영원히 함께해요. 우리 함께라면 두렵지 않은걸요.
야, 완전히 뉴욕의 뒷골목 때문에, 어? 이거 정말 형편없이 어지러워 있었거든. 깔끔하다, 그지? 요거 봐라, 요거 봐라, 그림. 와, 저 천정 위에는 고풍이고, 이 환풍기니 굴뚝이니 이런 거 그대로 다 살렸네. 아티스트, 아티스트. 저는 뭐 벗겨지도 다 벗겨지고. 포. 이야, 고양이도 있다. 여기는 완전 벽을 뚫었다, 그죠? 완전히 벽을 뻥 뚫어가지고 저쪽 반대편이 보이도록 해놨네. 새총. 왔다. <laughs> 요 참새들 잡는 거다. 으이씨, 참새들. 아, 그래도 땡기긴 했지만 마음상 못 잡겠다, 너것들. 너무 이뻐서.
진짜요, 많이 춥습니다.
어이구, 아침부터 안 춥습니까?
아유, 추워도 청소를 해야 될
와, 손 시려울 것 같은데.
예?
손 시려울 것 같은데. 어르신이 맨날 닦아서 와서 이 골목이 깨끗해진 거네. 아, 이거 되게 옛날 들어봤는데.
아, 말도 못했어요. 그런데 지금 아주 깨끗합니다.
깔끔하게 됐네, 그지?
예.
아.
그 누가 뭐 오는 관객들 미국에 무슨 뒷골목 같다면서 이래요.
예. 아, 미국의 뒷골목이네.
예, 예, 그렇다고 그래요.
맞아요. 뉴욕 뒷골목 같다니까요, 보니까.
마치 좋은 일이 생길 것만 같은
피난민들의 애환이 어려있는 곳 국제시장. 허름했던 뒷골목은 지붕 없는 미술관이 되고 고달팠던 지난날은 삶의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치 어제까지 나쁜 꿈을 꾼 듯.